먼저 26평형이 2억 7천에서 3억 5천, 35평형이 3억 4천에서 4억 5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이제 설레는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9월 30일부터 11월 30일까지입니다. 입주기간이 다가오면서 현재 매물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첫 입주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부산 1호선 온천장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만덕 1, 2터널을 통과하면 바로 남해고속도로 경남권으로 진입이 가능하며 부산을 관통하는 중앙대로로 부산 시내외 접근성이 좋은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에서 도보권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고 부산대 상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홈플러스랑 시장이 도보로 가까워 장보기에도 편하고 롯데백화점, 영화관, NC백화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며 다수의 병원, 은행, 관공서 모두 가까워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는 금정산의 정기가, 뒤로는 온천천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위치이며 특히나 단지 바로 길 건너에 금강공원과 식물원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금정산 등산 코스로 운동하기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1단지와 2단지는 금정초, 3단지는 온천초에 배정이 됩니다. 외에도 중고등학교 모두 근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래미안포레스티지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